안녕하세요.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사실 오늘 그 지금 현재 화요일인데요. 오늘 그 화요일 장이 끝나고 제가 유튜브 앞에 섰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상당히 큰 폭으로 빠져가지고 사실은 오늘 우리 장 상당히 우려스러웠습니다만은 전혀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생각보다 선방하고 그 지수적으로는 상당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크게 염려할 바는 아닌데 미국 증시가 여기에서 어느 정도만 안정해 준다면 그런대로 하방 경성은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겁먹지 마시고 어 말하자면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여기서 다시 한번 하락만 안 한다면 어느 정도 하방 경성은 유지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박클럽 회원님들에게 새로운 차원의 리딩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주식 유튜버 불사조님이 운영하는 코스 파트너스와 제가 운영하는 대박난 박약사 주식회사의 협업체제를 갖추고 회원님들과 매매를 해온 지가 좀 시일이 지났죠. 그리고 현재 저희 대박클럽 콜센터로 많은 그 문의도 해주시고 어, 계시는데요. 정말로 많은 수익률로 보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대박난 박약사 팀이 되겠다. 아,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와 함께 팀을 만들어 함께 하는 그 불사조님은 십구 년 주식투자 전문가로 현재 매일경제, 머니투데이 등 많은 증권티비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고, 그리고 저와 불사조님을 비롯하여 여기에 현 경제티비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신 김난 전문가님, 그 다음에 머니투데이 어벤져스 시즌투 수익률 게임대에서 최종 우승을 하신 김진경 전문가님 등과 합해 여성 두 분과 함께 협업체제를 완벽히 갖추고 종목 연구 등 우리 대박클럽 회원님들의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정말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만 요 사이는 약간 조정장인 듯 해서 종목이 많이 나가지는 않습니다만, 어, 전에 종목을 많이 익절도 하고, 어, 수익률이 총 합해서 한 칠십 퍼센트가 넘게 익절도 했습니다. 사실 안정적인 흐름으로 지금 종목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물론 상승한 종목도 있고 약간의 그 하락한 종목도 있습니다만, 어, 잘 대처해서 여기서 어느 정도 지수만 안정이 돼준다면 선도주들을 매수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흐름이 갈 수 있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해봅니다. 그리고 혼자 매매를 하시다가 매매가 잘 풀리지 않고 정말로 힘이 드시고, 어, 문제가 있다면 저희 대박클럽에 노크를 한번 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수익을, 에, 수익률로 같이 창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요 며칠 전 영상에서 언급한 종목들을 제가 한번 잠깐 말씀드려보고, 어, 코스피 코스닥 열 종목씩 제가 상위 종목으로 매매와 차트를 보면서 한번 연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코오롱인더라고 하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두산인데요. 두산. 이 두산이라는 종목이 여기서 이렇게 딱 갭상승해서 떴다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고 오늘 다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 갭상승. 갭상승 하게 되면 그 갭상승은 종목을 에, 말하자면 유심히 봐라. 근데 그 갭상승을 할 때의 조건도 물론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거래량이 열 배 이상 증가하고 신고가를 뚫고 갭상승하는 종목들은 더욱더 좋아요. 신고가를 뚫고 갭상승하는 종목들은 정말로 좋습니다. 이게 새로운 시세를 한번 분출을 하거든요. 이때부터. 그 다음에 코오롱인더. 코오롱인더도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기에서 딱 갭상승 해가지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버렸죠. 그러니까 신고가를 뚫고 갭상승을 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시세를 크게 냅니다. 안정적으로 계속 보유하고 있으면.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이 바로 이게 펄어비스입니다. 펄어비스. 이 펄어비스. 없던 거래량과 동시에 이 거래가 원래 이게 펄어비스가 많이 되는 종목이 아닙니다. 뭐 고작 뭐 일이십만 주 되는 종목인데 여기에서 사백사십만 주, 사백만 주가 넘게 딱 거래되면서 이 거래량을 다 잡아먹으면서 딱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펄어비스는 코스닥 대형주에 속한 종목인데요. 어, 디지털 컨텐츠 섹터 어, 게임주인데 기관과, 아, 기관에서 지금, 음, 계속해서 매수, 매집을 하고 있어요. 말하자면 기관에서. 에, 그래서 이브 에스코, 이브 에코스 중국 출시 등을 보고 있으면 그 신작이 좀 나와가지고 굉장히 지금 뭐, 어, 인기가 좋죠. 그래서 이 그 사실은 그 뭡니까? 그 이런 그 게임주들은 한 번 그 히트를 치게 되면 대박을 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게임주들도 올라가는 것만 올라가지 못 올라가는 건 절대 못 올라가요. 오늘장 같은 데서도 계속해서 이거 올라가더라고요. 어, 오늘장 같은 데서도. 그러니까 이 주식을, 센 주식을 잡아야 돼요. 이, 이렇게 하락장에서는. 하락장에서는 센 주식을 잡아야지 옆으로 횡보장이나 하락하는 종목들은 그렇게 힘이 없습니다. 센 주식을 잡아가지고 매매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보다 센 주식을 잡아라. 아, 그게 바로 지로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걸 보면은 펄어비스, 그 다음에 여기 뉴런티어가 또 한번 이렇게 신고가를 하면서 한번 뛰었어요. 이 뉴런티어라는 종목은, 아니, 뉴런티어가 아니고 뉴프렉스. 아, 뉴프렉스입니다. 죄송합니다. 이 뉴프렉스라는 이 종목은 이것도 갭상승을 했죠. 지금 여기서부터 뛰는데요. 양봉이 나와요. 계속해서 이 종목은 한 번만 음봉 살짝 거래 죽으면서 음봉이 나왔는데 아주 모양새가 좋습니다. 오늘 같은 장에도 어, 이렇게 가서 윗꼬리가 달렸는데 윗꼬리 이제 뭐 차익 실현 하시는 분들이 더러 차익을 했겠죠. 근데 이 뉴프렉스도 굉장히 지금 흐름이 좋습니다. 에, 뭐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제가 이때 얘기를 했는데 뭐 홀딩 하시는 분들은 계속 홀딩 해 주셔가지고 아마 좀 에, 어느 정도 한 단계 더 레벨업 되지 않을까. 아, 엘이디 피씨비 업체로 아이티 모바일 분야의 리더입니다. 이게 뉴프렉스. 요새는 그 피씨비 업체들이 상당히 뜨죠. 어, 코리아 서키트 뭐 이런 종목들이 좀 뜨더라고요. 자, 그래서 뉴프렉스는 한번 우리가, 아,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보유를 해보자. 아, 이런 것들이 이, 이 장에 지금 흐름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게 고점을 뚫고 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펄어비스도 그렇고. 그래서 이게 펄어비스와 뉴프렉스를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리뷰 해드리고 관심 있게 에, 계속해서 센 종목을 골라주라. 오늘 또 진원생명과학이 이렇게 한번 올라갔어요. 진원생명과학도 여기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지금 터졌는데 거래가 조금이면서 이게 위에서 가만히 놀아요. 이런 종목은 또 가지요. 어, 이렇게 거래가 증가하면서 갑니다. 내일, 내일은 뭐 분위기로 봐서는 또 갈 것 같은데요. 이 거래량이 안 터지기 때문에. 어, 이게 양봉이 나오는 종목을 굉장히 주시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에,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이제 상아프론테크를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상아프론테크.
상아프론테크를 말씀드렸는데, 이 상아프론테크는 오늘 그 지금 오늘 우리 장에서 이차전지 섹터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예, 물론 자 상아프론테크도 하락을 했습니다만은 여기서 한 번 더 하락하면은 오일선을 타치할 겁니다. 이때 매수해놓고 한 번 더 기다려봄직합니다. 오일선. 어, 이런 것은 바로 죽진 않아요. 어, 바로 안 죽고 한 번 더 갑니다. 아, 이거 뭐 여기서 끝난 주식이 아닙니다. 이거 원래 가다가 이렇게 음봉이 한 두어 개 나오면 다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분위기를 봐야 됩니다. 이 오일선을 타고 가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그래서 제가 펄어비스와 뉴프렉스 요 두 종목을 한번 유심 있게 봐달라는 말씀을 드렸고, 상아프론테크도 물론 여기서 끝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주의 깊게 봐야 되겠고요. 뭐 이런 정도로 말씀드리고, 그 이차전지 섹터는 한 이, 삼 일 조정받으면 또 갑니다. 아, 그리고 이 오늘은 이제 삼성전자, 삼성전자를 한번 볼까요? 이 삼성전자는 지금 상당히 어렵다는 얘기죠. 어. 이 외국인들이 이렇게 오늘 또 갖다 팔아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저점 매수를 자꾸 하는데 큰 수익이 나지 않으니까 지금은 때가 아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카카오, 카카오는 지금 오늘부터 이제 다시 외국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십자가 양봉이 나면서 거래가 터졌어요. 자, 이건 뭘, 뭘 얘기냐? 이제 서서히 입질 매수로 들어가야 됩니다. 서서히 입질 매수로. 그래서 여기서 지수만 안정된다면 이게 하나의 에, 에, 하니까 여기서 뭐 한 천만 원치 매수하는 사람들은 천만 원치를 매수하려고 그러면 한 백만 원치, 오십만 원치 서서히 매수로 한번 들어가 보십사, 이렇게 권하고 싶고요. 카카오가 어느 정도 수도 좀 멈춘 듯 합니다. 아, 그 다음에 네이버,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네이버도 좀 살짝 지금 멈춘 것 같은데요. 어, 뭐 여러 가지 기관들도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엘지화학, 엘지화학은 저는 매수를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엘지화학은 에, 말하자면 분사했기 때문에 회사가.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요것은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죠. 어, 이건 내일 또 안정만 된다면 이게 또 상승하게 생겼어요. 올라가다가 십자가 양봉 하면 바로, 십자가 나오면 바로 양, 상승을 하니까 오늘 기관들이 대거 지금 또 들어왔어요. 삼성 에스디아이, 요것은, 요것은 제가 보니까 그 어느 정도, 어, 말하자면 배터리의 대표주죠. 이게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성 에스디아이가 배터리의 대표주인데 이것은 하방경성이 그대로 이십일선은 유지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자 관점에서는 계속해서 보유를 해주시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현대차. 현대차는 지금 조금 이게 지금 오일선 회복을 못했어요. 아직까지 좀 기다렸다가 현대차는 오일선 회복하면은 그때 매수해도 늦지 않으니까 관망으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관망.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이 오늘 좀 올랐는데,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이런 것들이 코스닥에서 좀 올랐어요. 근데 코스닥 지수를 맞추기 위해서 그런 건데, 이걸, 이걸 또 오른다고 갔다가 또 따라잡으면 안 되겠습니다. 이거요. 그러니까 관망하시고, 셀트리온에서 걸리신 분들은, 셀트리온에서 걸리신 분들은 아마 한 팔만, 이십팔만 원대 이상 가면은 매도로 대응해서 한번 나와주시, 그리고 이제 이런 종목은 어, 매매할 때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매 형태를 잘 봐야 돼요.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많이 들어왔는데 이 사람들이 항상 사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이제 팔 때는 같이 한번 팔아줘야 됩니다. 아, 요거 셀트리온. 그 다음에 기아. 기아도, 기아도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자동차 관련돼서는 기아. 아, 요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까 셀트리온 제약도 얘기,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이 움직거리니까 한번 잘 봐주시는데, 에, 요것은 지금 오늘 외국인들이 좀 지수를 맞추기 위한 하나의 흐름으로 좀 보지 않겠느냐, 이제 이렇게 좀 봅니다. 워낙 지금 저가고. 그 다음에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 게임즈는 게임주 중에서는 지금 펄어비스, 어, 요걸 한번 권하고, 카카오, 카카오 게임즈는 조금 펄어비스보다는 좀 무겁습니다. 아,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아까 말씀드렸고요. 셀트리온 제약도 이건 지금 코스닥인데요. 요건 조금 이게 문제가 좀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은, 에, 요거 내일 한 번 더, 내일 한 번 더, 어, 조정받으면, 어, 뭐 이십일선까지는 가지 않으니까, 어, 이런 것은 한 번 더 조정받으면은, 어, 사더라도 별 무방합니다. 뭐 크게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예, 워낙 그 이차전지가 지도주이기 때문에. 씨젠이 오늘 좀 올랐는데요. 어, 이십일선 회복을 할 것 같지가 못하니까 이십일선 회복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에, 지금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꽃을 핀 종목들은 한번 잘 보시라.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씨제이 이엔엠, 에, 요것도 지금 오일선 회복을 못했기 때문에 관망으로 봐뒀다가 이십일선 밑에서는 오일선을 회복한 다음에, 에, 주식을 사도 사라. 음, 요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거 맛이 같죠. 이 증자를 했기 때문에 알테오젠은 이 증자를 한 종목들은 굉장히 어려워요. 이 증자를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증자를 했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한번 꽃도 피었고, 그래서 이 알테오젠은 되도록이면 조금 멀리 해주십사. 그 다음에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요거 좀 반도체, 아니 이차전지 관련주인데요. 요게 지금 조정을 많이 받아서 많이 올라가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오늘 올라간 거예요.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어, 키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기업이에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우리 기관들이 좀 사러 들어오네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이건 뭐 손대지 말라고 그랬죠. 이런 주식은. 코스닥에서 대표적으로 에이치엘비. 다음에는, 다음에는 우리 대박님들에게 이제 이제 십, 열 개, 열 개는 다 얘기했으니까 열한 번째, 열한 번째부터 이십 번까지, 음, 그렇게 순서대로 해서 열한 번 시가총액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를 한번 종목을 말씀해 드릴까 합니다. 아, 다음 시간대에 잘 좀 시청해 주시고, 오늘은 뭐 이 정도로 해서 제가 마치겠는데요. 일단 이차전지가 조정을 받으니까, 아, 미국 증시의 흐름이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안정적이다. 그리고 오늘 펄어비스, 뉴프렉스 이렇게 갭상승한 종목들이 있으면은 그런 종목들은 한번 눈여겨보시라. 아, 이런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서, 어, 종목 그 소개는 다음에 한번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